가자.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여기 맛집이라면서요.
아, 뭐 줄까요?
맛있는 거 있어요?
네, 여기 앉으세요.
뭐뭐 있어요?
아, 이래 딸기랑 마이쭈랑 포카칩이랑 밥이랑 고기랑 이렇게 있어요.
아, 그래요?
네.
뭐 먹을래요?
나는 고기 먹고 싶어요.
네.
저는
고기만 먹는 거 아니고 밥이랑 고기 줄까요?
어, 밥이랑 고기요.
저는 미역국 먹고 싶은데 있어요?
네. 네, 미역국이랑 밥 줄게요.
아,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여기 좀 봐.
우와, 금방 나온다.
오, 이건 뭐예요?
여기 이건 포카칩이랑 마이쭈랑 딸기랑 고기랑 밥.
아니, 여, 여, 여보는 저기 뭐냐, 고기, 뭐, 고기랑
여기요.
고기랑 밥만
밥.
여기 미역국이랑 밥 여기 좀 다.
아, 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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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숟가락, 숟가락 두 개 여기요.
난 잘 나왔다.
잘 먹겠습니다.
<laughs>
나 뭘 서비스 더 줬어요.
여기요.
아, 잘 먹겠습니다.
네.
혹시 가위 있어요, 가위?
네.
아, 잘라 먹게.
여기 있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어, 먹어봐요.
음, 오, 맛있네. 오, 음.
아, 맛있다.
맛집이네, 맛집. 사장님, 밥 한 공기 더 주세요.
우와.
네. 여기 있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사장님, 혹시 요구르트 있어요?
어? 네, 네.
요구르트 있어요?
여기 있습니다.
빨대 있어요?
네.
예, 꼽, 예, 꼽아주세요, 빨대.
여기 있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아, 시원하다.
맛있다, 여기. 맛있네.
얼마예요?
어, 삼만 원.
삼만 원.
오, 괜찮네.
어.
괜찮다, 둘이 삼만 원이면.
음, 여기요.
자, 네, 알겠습니다.
네.
잘 먹었습니다.
네, 다음에 또 돼요.
네, 또 올게요.
네.
으짜.
사장님, 무슨 요리 제일 잘해요?
포카칩이랑, 노는 깜자랑, 딸가다랑, 딸기랑, 김치랑, 시금치랑, 오이랑, 브로콜리랑, 밥이랑, 미역국이랑, 그리고 고, 고기랑, 밥이랑 이런 거 나와요.
그런 거 잘해요?
네.
어,
사장님, 혹시 결혼했어요?
네.
어, 그래요?
여보 있어요, 여보?
네. 집에, 집에, 집에 애기랑 엄마 있습니다.
아, 그래요?
아파트에.
애기도 있어요.
네.
애기, 여자 애기예요.
여자예요. 네. 암, 우리, 우리는 애기랑 엄마랑 지금 아파트에 있답니다.
아, 그래요? 아, 이쁘겠다. 애기 한번 다음에 보여줄 거예요, 다음에?
네.
애기 이름이 뭐예요?
어, 동, 동이.
동이에요?
네.
어, 동동이에요, 동동이.
동동이. 네.
아, 알겠어요.
아, 이름도 귀엽네.
동동이 누구지?
어, 잠깐 생각이 안 났지만, 그래도.
음, 큰이 아니에요?
음,
그냥 똑같은데, 동, 돈이 해서
네.
음,
음.
너야 여자예요.
음.
아. 그
똑같은 애예요.
아, 똑같은 애예요.
애기는 말,
큰이랑 동동이랑.
네. 네.
애, 애기는 말할 줄 알아요?
음.
어?
지금 말할 줄 알아요, 애기?
네.
어, 그래?
네. 그리고, 그리고, 그리고 자전거도 탈 수 있고, 징징이도 빨리 다닐 수 있고, 놀이터도 다닐 수 있고, 놀이터도 탈 수 있고, 그리고 달기도 빨리 하고, 그리고, 그리고 안을 수도 있고, 그리고 뽀뽀도 하고 있고, 이렇게 많이 할 수 있습니다.
아, 똑똑하다.
어, 오빠가 있어서 그런가 봐요.
우리 집은 오빠 있습니다, 누나랑.
아, 누나.
누나도 있고, 오빠도 있고.
오빠랑 누나 있습니다.
어, 관계가 어떻게 돼?
음,
음, 아우, 그렇군요.
음.
알겠습니다.
또 놀러 올게요, 사장님.
네, 네, 네.
네, 잘 먹었습니다.
다음에도 또 봐요.
네. 으차차차, 으, 갑시다.
어, 그럼.